안녕하세요. 펫푸드스쿨 먼지 언니입니다. 오늘은 창업 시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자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부분이 뭐 수강생님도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이고 또 앞으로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조금 궁금해하실 부분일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퇴사를 한 후에 창업을 할 수 있는 대출 같은 것도 알아봤는데 이제 무직자들은 대출 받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알아보다가 이제 창업 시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 자금 이런 게 있어가지고 사업 계획서도 쓰고 면접도 보고 해가지고 정부 지원 사업에 합격을 해서 지원금을 받아서 창업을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이제 정부 지원 사업 제가 받았던 거 이름은 어, 생활혁신형 아이디어 톡톡과 신사업 창업 사관학교고요. 이제 신사업 창업 사관학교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학교라는 말처럼 직접 출퇴근을 해야 돼요. 그 정부 지원 사업 그 교육도 시켜주고 가게도 빌려주고 하기 때문에 사 개월간 출퇴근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 피피티 발표를 통해서 이제 지원금 확정을 받고 그 지원금 내에서 돈을 사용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거는 최대 이천만 원까지 지원금을 주고요. 얘는 뭐 대출이 아니라 안 갚아도 되는 네, 재료비나 마케팅비, 뭐 인테리어비 이런 곳에 사용할 수 있는 지원금입니다. 그리고 아이디어 톡톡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 계획서를 쓰고 면접도 본 후에 대출을 실행을 해주는데요. 얘는 성공불 융자여가지고 삼 년 뒤에 가게 매출을 확인해요. 그래서 얘네가 기준보다 더 많이 벌었다. 그러면 갚아야 되는 돈이고요. 만약에 열심히 일을 했는데 매출이 높지 않았다. 그러면은 갚지 않아도 되는 돈입니다. 그래서 저는 총 신사업, 아이디어 톡톡 두 가지로 사천만 원을 받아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된 케이스고요. 이 돈 안에서 저는 보증금도 해결을 하고 그리고 인테리어비 많이 들진 않았지만 인테리어비와 마케팅비 그리고 재료비 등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제 사실 지원금 내에서 보증금에 써도 된다는 말은 없어요. 원래는 사용하면 안 되는 돈이지만 이제 아이디어 톡톡 같은 경우는 삼 년 뒤에 서류를 확인해요. 얘가 이천만 원으로 재료비나 인건비나 마케팅비에 사용을 했는지, 그러면 이제 뭐 삼 년 뒤에는 그 제가 삼 년 동안 이천만 원을 썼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보증금 급한 불부터 일단 끄고 이제 삼 년 뒤에는 그 서류를 준비해서 증빙을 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사천만 원으로도 충분히 창업을 했고요. 이제 총 든 비용은 거의 삼천만 원 정도밖에, 삼천만 원도 사실 안 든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그렇게 어, 해결을 했고, 이제 정부 지원 사업도 뭐 아이디어 톡톡이나 신사업 창업 사관학교 말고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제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의 지자체에서 하는 청년 창업 사, 그런 사업도 있고, 아니면 잘 찾아보시면 이제 공방을 빌려주는 그런 사업도 있고, 근데 이거는 지역마다 사실 많이 달라요. 그래서 본인이 살고 있는 지자체에 들어가서 뭐 어떤 사업이 있는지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소상공인이 받을 수 있는 지원 사업이었는데, 만약에 내가 뭐 어플을 만들고 싶다, 배달의 민족 같은 어, 좀 사용자가 많은 그런 사업을 계획 중이다, 이런 사람들은 많이 하는 게 예비 창업 패키지예요. 예비 창업 패키지는 뭐 돈도 많이, 지원금도 많이 주고, 하지만 이거는 경쟁률이 또 치열하다 보니까 그 제가 말씀드린 그 두 가지 사업보다는 합격할 확률이 더 적다고 알고 있고요. 또 서류 같은 것도 더 까다롭게 뭐 직원을 얼마나 뽑을 건지, 그리고 좀 더 세세하게 사업 계획서를 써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공방 같은 소규모의 사업을 생각한다, 하지만 조금 독특한 어, 사업 아이템을 가지고 있고 나는 이걸로 창업 그 지원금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제 신사업이나 아이디어 톡톡 아니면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창업 지원 사업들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이것들은 이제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서 사업 계획서 그리고 이제 면접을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그 사업 계획서 같은 경우는 그 양식이 신사업 창업사관학교는 신사업 창업사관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있고요. 아이디어 톡톡은 아이디어 톡톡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있습니다. 사업계획서를 한번 보시고 어떤 내용을 써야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면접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길지 않았고요. 이제 면접은 십 분 내외로 진행이 돼요. 십 분 내에서 이제 본인의 사업 아이템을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심사위원들이 질문을 하면은 뭐 열심히 준비해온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알죠, 알죠.
이제 경쟁률 같은 경우는 어, 신사업 같은 경우는 상반기, 하반기 모집을 하는데 작년에는 상반기엔 엄청 치열했어요.
네, 저는 삶아 먹는 거가 더 좋다고는 알고
인천의 경우. 근데 하반기에는 이제 지원자가 얼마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아니요.
그리고 아이디어 톡톡은 어, 경쟁률이 신사업보다는 치열합니다.
저기 핸드폰 점프샷 하고 하는 거.
이제 신사업 같은 경우는 맨날 출퇴근도 해야 되고 본인이 써야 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이거를 부담스러워가지고 어, 지원을 안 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됐나요?
대신 아이디어 톡톡은 이제 면접 보고 합격하고 사업자를 내고 바로 대출로 돈이 통장으로 들어오니까 좀 더 지원율이 높고 경쟁률이 높은 사업인데, 이제 대신 아이디어 톡톡은 내가 뭐 삼월에 합격하지 못했다, 불합격했다. 그럼 이제 좀 더 보충을 해서 다음 달에 지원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떨어지면은 붙을 때까지 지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로는 면접이 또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사업계획서에 합격을 하더라도 면접 때 이 사람이 뭔가, 어, 사업을 열심히 안 할 것 같다. 그리고 이 사람이 별로 준비한 게 없는 것 같다 하는 사람은 또 떨어지더라고요. 약간의 확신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면접 때. 네, 제가 알고 있는 지원 사업과 뭐 사업계획서 면접에 관한 부분이고요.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조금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